여러분, 다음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포토 타임입니다. 일 분 정도 시간 있고요. 일 분 안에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들이 예쁜 포즈 많이 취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いっぷんぐらいの時間になります。いろんなポーズつけてくださると思います。 네, 먼저 왼쪽 봐주시고요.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할게요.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우리 하트, 여러 가지 하트 해주세요. 손 하트 해볼까요? 네, 볼 하트도 해주시네요. 네, 뒤쪽으로도 조금 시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가운데 봐주세요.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네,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하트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. 네, 감사합니다. 뒤쪽에도 시선 주시고요. 네, 오른쪽, 오른쪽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에서 네, 볼 하트 해주셨네요. 네, 손 하트도 해주시고 손가락 하트도 해주시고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